여성에게 재물복만큼 중요하게 보는 게 배우자복, 자식복입니다. 첫 번째로 재물복이 좋으려면 이곳 연주나 월주에 똑같은 색깔로 재성이 들어와 있는 구조입니다. 이런 구조는 조상 부모덕을 받아서 초년부터 부유하기 쉽고, 두 번째로는 주변에 경제력이 좋은 사람들이 많아서 덕을 보는 경우가 됩니다. 세 번째로는 자신의 능력이 뛰어나서 스스로 사업이나 투자로 부유해지는 세 번째에 해당되시는 여성분들은 이런 식으로 사주에 비견 겁재가 들어와 있다거나 대운에서 들어와 있을 때가 해당이 됩니다. 두 번째로 배우자복이 좋으려면 관성과 인성이 붙어 있으면서 일간을 바로 생하는 구조가 됩니다. 이런 경우는 내 옆에 애인이나 배우자가 잘 된다거나 부잣집에 결혼하게 되면서 편안하게 살아가게 됩니다. 세 번째로 자식복이 좋으려면 이런 식으로 식상이 사주 내에 들어와 있고 형이나 충살 등으로 훼손되어 있지 않을 때 유능한 자녀로 인해서 말년에 부유해진다거나 폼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. 원하시는 사주구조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